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이종진입니다. 네, 제가 도착한 것은 안심 일대인데요. 어, 지난번에 연단지 좀 많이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어, 이 일대는 금호강이 가까이 있음으로 인해서 연이 많이 생산되는 그런 지역이죠. 이쪽에는 또 가남지라는 저수지가 있는데요. 오늘 이곳에 산책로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. 주차는 이쪽에 가남지 어, 이쪽에 공영 주차장이 있으니까 여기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한번 이쪽으로 한번 가보실까요? 이 일대는 어, 작물들이 많이 자라는 그런 텃밭이 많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. 여기 옆에도 있고, 지난번에 도시 텃밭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네, 주변에 둘러보면 이렇게 많습니다. 가남지에 도착했습니다. 산책로로 이렇게 <laughs> 반려동물과 또 산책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데요. 많은 연들이 또 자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옆에는 또 산책하다가 잠깐 쉴 수 있는 정자도 있고요. 어, 왼쪽에는 야자수 매트가 있고 우측에는 일단 맨 땅인데요. 이렇게 하면 산책하는 것도 어, 건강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또한 저 앞에는 나무 데크길이 있어서 잠깐 좀 둘러볼 수 있도록 포토존으로도 조성되어 있는데 한번 가보시죠. 네, 이렇게 나무 데크길로 들어왔습니다. 여기서는 평지죠. 네. 이 일대, 안심 일대가 이제는 혁신도시로 인해 가지고 많은 아파트 그리고 많은 인구가 유입되는 그런 것을 볼 수 있는데요. 그런 가운데 또 도시농업의 일부분을 통해서 또 농업과 상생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지역이 대구에는 잘 없죠. 달성군, 네, 이쪽으로 가야지 좀 있는데 동구에도 이런 자연과 함께하는 상생하는 이 지역이 바로 안심 일대입니다. 한 바퀴 돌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데요. 야간에도 조명이 있어서 또 둘러보기 좋은 곳입니다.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. 사진 좀 찍어 볼까요? 예. 예. 아파트와 함께하는 연들의 모습, 아, 보기 좋은 것 같아요. 오, 여기도 연도 많네요. 예. 어, 네, 그렇습니다. 어, 강아지도 있네. 음, 저쪽에도 한번 찰칵 찰칵. 네, 아파트와 같이 있는 이런 사진 찍는 것도 좀 재밌습니다. 이런 경관이 잘 없어요.
제가 날씨 요정이나 하잖아요. 제가 가는 곳마다 흐리고 비가 오고 그러는데 오늘 또 그러네요. <laughs> 네, 날씨 예보도 믿지 못합니다. 아, 오늘 맑다고 해서 나왔는데 아쉽네요. 다음에 한번 기회가 된다면 가남지의 좀 맑은 모습 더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건강도 챙겨볼 수 있는 어, 가남지의 산책로를 좀 살펴봤고요. 어, 동구의 특별한 도시농업과 하는 그런 모습도 잠깐 좀 볼 수 있어서 다음번에도 동구의 소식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. 안녕.
Is this reality? We choose what we see.